무게가 같은 골프공이 3개씩 들어있는 통 4개의 무게가 5분의 3kg입니다. 빈통 1개의 무게가 250분의 3kg이라면 골프공 1개의 무게는 몇 kg입니까? 라고 그랬어요. 자, 보세요. 지금 골프공이 이렇게 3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3개가 들어있는 통이 몇 개 있냐? 4개래요. 자, 이런 게 똑같이 4통이에요. 그죠? 자, 3개, 3개 각각 다 3개씩 들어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여기 전체 통 4개 무게가 5분의 3kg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순서는 어떻게 하면 돼요? 먼저 첫 번째, 바로 통 1개의 무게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통 1개의 무게를 통해서 우리 여기에서는 골프공 3개의 무게에다가 그 다음에 빈통의 무게가 더해졌으니까 바로 빈통의 무게를 빼서 골프공 3개의 무게를 구할 수 있어요. 즉, 자, 통 1개의 무게에서 우리 빈통의 무게를 빼서 골프공 3개의 무게를 구할 수 있고요. 3개의 무게를 구했다면 이제 골프공 1개의 무게를 구할 수 있습니다. 요 순서로 계산하면 되겠네요. 좋아요. 이제 계획 세웠으니까 계산해 볼게요. 먼저 통 1개의 무게는 4개의 무게 5분의 3 나누기 4를 하면 돼요. 자, 그럼 5분의 3에 4분의 1과 같죠? 곱하기 4분의 1을 하면 20분의 3kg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는 골프공 3개와 빈통의 무게도 더해졌으니까 골프공 3개만의 무게는 20분의 3에서 250분의 3을 빼주면 되겠죠. 이거 어떻게 통분하죠? 최소 공배수. 바로 250은 20의 배수가 아니에요. 그럼 250에 우리가 이제 큰 수의 배수를 생각을 해보면 500, 두 배 하면 500이죠? 500은 20의 배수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20분의 3이라는 거는 분모 분자에 뭐를 곱했을 때 500이 되나요? 우리 친구들, 자, 일단 5를 곱하면 100이 되죠. 그래서 25를 곱하면 되겠네요. 여기도 25. 자, 그래서 500분의 75에다가 자, 여긴 2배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500분의 6. 그러니까 500분의 75 빼기 6이니까 69kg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다. 그럼 이제 골프공 1개 무게 구할 수 있죠. 골프공 3개의 무게.
나누기 3을 합니다. 그러면 나누기 3이라는 거는 3분의 1과 같아요. 그래서 500분의 69의 3분의 1. 자, 약분할까요? 3으로 약분이 되죠? 23. 그래서 500분의 23kg으로 계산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정답 500분의 23kg이 답이 되겠어요.